내가 한다고 딱 믿고 가면은 믿고 가는 거라고.
네. 아, 네네.
그리고 본인들이 느껴라고.
아, 네.
그러고 나서 잘 되고 하면은 커피 한 잔이라도 사줄 수 있는 거 아니냐고.
네.
의심을 가지면은 도와주려고 하는 분들도 안 도와줘요.
네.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미리 보는 2025년도 을사년 신년운세 중에요.
네. 네.
돼지띠 분들의 또 이제 신년운세를 미리 알아볼까 하는데, 이 돼지띠 분들은 갑진년을 마무리를 하고 이 들어오는 이제 삼재 또 을사년 새해 첫 발걸음을 좀 어떻게 시작하실지.
네. 네. 우리가 돼지라는 말만 들어도 기분 좋죠. 뭔가 모르게.
네.
예. <laughs> 뭔가 복이 다 오는 것 같죠, 나한테.
그렇죠. 네, 맞습니다.
<laughs> 근데 우리 돼지띠 분들이 복이 많으신 분들은 아주 복이 많아요, 진짜.
음, 네.
복도 많고 또 고집도 세고, 우리가 인간인지라 고집 없는 사람은 없지만 그 와중에서도 고집이 세고, 나만의 조금 생각 틀이 있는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
네. 음, 음, 네.
그래서 조금 그게 조금 직진 방향으로 하는 사람들이 많아.
아, 아, 네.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니고,
고집이 좀 있다는 거네, 결국에는.
그렇죠.
네.
이제 조금 방향길에 쓰면은 자기가 생각하는 대로 조금 움직이는 성향이 많고, 또 그렇게 해야지 또 직성이 풀리고, 그리고 또 기운이 좀 강한 사람들도 많아요.
음, 네. 음, 네.
보면 돼지들 중에서. 그래도 보면은 저는 나쁘다고는 안 보거든요.
네네네.
그런 거를 잘 밑바탕으로 깔고 가면은 또 본인들이 살아가는 길에서는 어찌 보면은 플러스 마이너스가 될 수가 있으니까, 그래도 저는 참 좋다고 봐요.
네. 네. 네.
돼지라는 그 말만 들어도 사람들이 전부 다 좀 여유로움을 가지잖아. 어쨌든.
그쵸, 그쵸, 그쵸.
예. 그래서 돼지띠 같은 경우에도 뭐 지금 갑진년은 얼마 안 남았지만 그래도 어쨌든 기운은 좋단 말이야. 지금 뭐 들어오는 삼재니 어떤 일 해도 11월 달부터 어쨌든 들어오는 내 기운이 바뀌라 했단 말이에요.
네네네. 그쵸. 음,
기운이 바뀌고 내가 가지고 있는 거기에서 뭔가에 조금 뜻을 이뤄라 했기 때문에.
네.
근데 내가 아무리 얘기하지만 기운이 좋아도 자기가 가지고 있는 운기가 나쁘면 그걸 다 치고받고는 할 수는 없어.
음, 네네네.
내가 100%를 받아야 될 거를 3, 40%밖에 못 받을 수도 있단 말이야. 그거는.
음,
그래도 이 11월, 12월 그 기운들을 가지고 내년 을사년까지 잘 정리해서 넘어가면은 우리 돼지띠 분들 중에서도 어쨌든 많은 변화가 또 있단 말이에요.
네.
많은 변화.
좋은 변화가 있겠죠?
그렇죠. 좋은 변화가 있죠.
네.
내가 뭐 우리가 사람이 살아가면서 의식주라는 그거는 제일 중요한 거잖아요.
네.
그러면은 내가 돈 잘 벌고 내 자손들 편하고, 내가 뭔가 회사에서 승진이 되고 여러 가지 기타 등등이 있잖아.
네. 네. 음, 그쵸.
그러면은 우리 돼지띠 분들이 어쨌든 내년으로 넘어가면서부터 그런 거를 조금 갑진년부터 시작해가지고 그거를 정리를 싹 해가지고 내년 기운을 맞이하면은 조금 편안하게 갈 수 있지 않나.
음, 네. 어, 정말 말 그대로 복돼지가 될 수도 있다는 얘기네요.
아, 그렇죠. 뭐, 우리가 항상 말하는 것처럼 삼자리에서 다 나쁜 게 아니니까, 사람마다 또 내가 가지고 있는 좋은 기운들이 들어오는 사람들도 있고, 또 안 좋은 그것도 있지만은, 그거를 조금 융합을 잘 시켜서, 그거를 해결책을 봐서 조금
네. 네. 네.
네.
현명하게 대처를 해 나가면은 길흉화복은 좀 점지되지 않을까?
네. 오, 근데 이게 이제 그래도 삼재라는 게 대한민국에서 무시를 할 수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돼지띠 분들 어찌됐든 이 또 삼재풀이를 함으로써 조금 더 내가 가지고 있는 그 30%를 100%를 좀 충족을 할 수 있을까요?
그렇죠. 우리가 이제 이렇게 삼재를 풀고 가자, 조금 액을 맞고 가자, 이라 하는 거는 그래도 나쁜 일을 조금은 그거를 큰 일이 벌어지지 않을 만큼 내가 내 안에서 그거를 조금 떨쳐버리고 가기 때문에 어쨌든 맞고 갈 수 있는 거는 맞고 가자.
네. 음, 네네네. 네.
그 뜻이죠.
좋습니다. 그거 마지막으로 하나 좀 여쭤보고 싶어요, 선생님.
네.
왜 삼재풀이라는 거를 아시는 분들은 아셔가지고 해보신 분들이 계실 거고, 또 모르시는 분들은 아예 모르고 계신 분들이 계실 거고, 마지막으로 알고 계신데, 그쵸.
그렇죠. 예. 개기르시는 분.
<laughs> 이게 진짜 과연 효과가 있을까?
<laughs>
약간 좀,
그거는 의문이 너무 많아서, 의심이 많아서 난 항상 얘기를 해.
네, 네.
의심을 가지지 말라고.
아, 네.
내가 한다고 딱 믿고 가면은 믿고 가는 거라고.
네. 아, 네, 네.
그리고 본인들이 느끼라고.
아, 네.
그러고 나서 잘 되고 하면은 커피 한 잔이라도 사줄 수 있는 거 아니냐고.
네.
의심을 가지면은 도와주려고 하는 분들도 안 도와줘요.
네. 음.
내가 아이고 이걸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해도 똑같고 안 해도 똑같고 그러신 분들 있어요. 오면은. 그러면 전 답 안 해요. 예.
아니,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질문 좀 드렸거든요.
아니, 있어요. 있어요. 많이 있지.
네.
근데 진짜 본인들이 알아서 하시는 분들하고 뭐 점을 보러 왔는데 아이고 삼재가 돌았네.
네. 네.
조금이라도 이거를 애기라도 좀 맞고 갑시다.
음. 음.
저는 딱 그까지 말은 해요. 근데 이걸 한다고 무슨 소용이 있을까요?
아, 네네. 네.
뭐가 있을까요? 딱 그러시는 분들은 이제 그때부터는 저는 입 닫아요.
나. 아, 물음표를 계속 달아주시는 분들이요?
아, 그럼요.
네.
그러신 분들 있어요.
네.
그러면은 내가 뭐 물건 파는 것도 아니고 화가 나잖아.
네.
그렇기 때문에 의심을 가질 것 같으면 말도 꺼내지 말라고.
아, 예.
<laughs> 믿고 가는 거지.
네.
믿고 가기 때문에 신의 힘을 빌려서 가는 거예요.
네.
근데 거기서 의심을 가지면 누가 이쁘겠어.
아, 그쵸.
진짜 와서 하다못해 살려주세요. 그 말 한마디만 해도 어떻게 그게 강경이 바뀔지 모르는데 그거다 대고 이렇게 뭐 이렇게 하면 이게 좋아져요.
음. 네, 네. 맞습니다. 네.
이렇게 돼요. 집이 나가요.
네.
우리 뭐 남편이 다시 돌아와요. 아, 사람 완전 여기 뚜껑 열려요, 진짜. <laughs>
좋습니다.
예.
그래서 삼재풀이 일단은 무조건 믿고 해본 사람은 안다는 거잖아요.
아, 그렇죠. 자기네들이 뭐 이렇게 해봤으면은 아실 거 아니에요.
네. 네.
어떤 뭐 누군가와 인연이 돼서 해봤으면은 그 길문이 조금이라도 어떻게 방향이 잡힌다는 거는 본인들이 느껴야 돼.
네. 네. 아, 좋습니다.
본인들이 느껴서 아, 진짜 맞네.
네. 네.
도깨비 장군 말이 맞네.
네.
저 할매 말이 맞네.
네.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아, 좋습니다.
내가 또 안 될 거를 가지고 아, 앞으로 저는 또 그런 말도 안 돼요. 앞으로 뭐가 이렇게 잘 돼. 그거 믿고 해가지고 안 되면은 내 머리도 다 뽑으러 올 거 아니야.
<laughs> 그쵸, 맞아요.
<laughs> 그러니까 희망 고문은 주면 안 돼.
네.
예, 일단은 해서 조금 맞고 가봅시다.
정확하십니다. 네.
그러면 뭔가 뭐 변화가 생기도 변화가 생기지 않을까요?
아,
내가 그러는 거지. 이거를 함으로 해서 뭐가 되고 뭐가 되고 어떻게 된다.
네.
그거는 또 아니지.
아,
어쨌든 서로의 인연이 관계가 되면 믿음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음, 아, 좋습니다.
그 믿음이 어느 정도에 따라서 신도 도와준단 말이야.
음,
이건 진짜 진짜라고.
네.
내가 말라고 나도 막 그 믿고 가겠어.
그쵸. 네.
<laughs> 뭔가 그게 있으니까 내가 믿고 가는 거지.
아, 그죠, 그죠. 그죠.
무슨 내가 또라이도 아니고.
아,
<laughs> 그러니까 믿으라고.
맞습니다. 아, 예.
의심을 가지지 말고. 우리 돼지띠 분들도 이러신 분들이 좀 많아요.
네. 아, 예.
왜? 원칸 고집이 세다 보니까.
아, 네.
근데 아시는 분들은 정말 앉기도 전에 본인들이 얘기를 해.
네. 아,
아, 그래서 제가 난 우스갯소리 그래야죠. 아이고, 정말 잘 알고 계십니다. <laughs> 나는 그렇게 대놓고 얘기해요.
예.
또 성격상으로 그거를 또 막 이렇게 막 하고 지나가진 않다 보니까, 아, 예쁘지.
어, 네. 아, 예. 네.
얼마나 예쁘겠어. 신에서 봤을 때는.
어, 그럼요.
그러니까 우리 믿음을 가지세요.
네.
믿고 하는 자에게는 도와줄 수밖에 없어.
아, 아, 좋습니다.
예.
자,
근데 조금이라도 의문이 있으면 그거는 나가리야.
네. 아,
<laughs> 진짜라니까 믿고 가야 돼.
네.
응.
자, 돼지띠분들 이제 선생님이 남은 이제 갑진년 하반기 또 마무리 잘 하시고, 믿고 또 을사년 한번 시작해 보시라고.
예. 아유, 그럼요.
네.
제가 강하게 말씀드리잖아.
네.
그러니까 우리 돼지띠 분들 고집을 피울 때와 안 피울 때를 구별하셔서 어쨌든 이 좋은 기운을 을사년까지 잘 가지고 가서 다 아이고 내가 진짜 허리를 좀 펴겠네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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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힘내봅시다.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